자, 우리 강호 구간은요, 내용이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아마 어부사시가랑 엮어서 내고 싶으셔가지고 이제 추가를 해주신 것 같아요. 선생님이 느꼈을 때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살짝 지나가듯이 보면 될 것 같고, 아마 지난번에 학평에서 6월 학평에 출제가 됐었던 게 여기 1수, 그 다음에 3수, 그리고 5수, 8수예요. 근데 이건 1수부터 9수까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선생님 생각했을 때 9수는 굳이 공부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뺐고 1수부터 8수까지 다 넣기는 했는데 사실 그 학평에서 제시된 거 외의 부분에서는 그렇게 내용이 출제될 만한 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설명은 학평에서 출제된 거 위주로 하고 나머지는 간단하게 내용만 살펴보고 문제는 전부 다 1수부터 9수에 관한 거 전부 다 넣어드릴 거니까 그때 우리가 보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문제 풀이하면서. 그럼 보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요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내용일치 문제에서 좀 체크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내신용 문제로 맨 처음에 뭐라고 하냐면 어버이 낳으시고 임금이 먹이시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임금이 나에게 해준 게 엄마 아빠 같다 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화자가 부모와 임금의 은혜를 같은 선상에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래서 내가 뭔 마음을 느끼냐면 그거에 대해 낳은 덕 먹인 은혜를 다 갚고 싶어 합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은혜라는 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누구와 누구에 대한 은혜? 맞아요, 맞아요. 부모와 임금에 대한 은혜죠. 그런데 내가 어떻대요? 나이가 70이 넘었어요. 그래서 할 일이 없대요. 자, 화자의 나이가 일단 몇이래요? 70 이상이죠. 이상. 70 이상이에요. 내신용 문제로 기억해 주세요. 딱 70 아니고 70 이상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할 일이라는 게 결국 무슨 말이냐면 은혜를 갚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와 임금에 대한 보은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면 할 일이 없다는 건 무슨 말이야? 임금과 부모에 대해서 은혜를 갚을 수가 없다는 거죠. 나이가 너무 들어서 이제 임금도 바뀌고 부모도 죽고 이렇게 하고 나니까. 그래서 여기서 느끼는 화자의 정서가 무엇이겠느냐. 부모와 임금의 은혜에 보답하지 못해 한스럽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 요게 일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 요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학습지에 있었어요? 요 일수? 모르겠어요? <laughs> 그냥 안 물어볼게요, 이제. <laughs> 네, 뭐지? 그 학교에 가면은 학습지 찍어서 선생님한테 바로 보내주세요. 밴드 올려주시면 돼요. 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수에선 어아성은이야. 망극할 손 성은이래요. 그러니까 아, 성은입니다. 정말 망극할 만큼 큰 성은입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강호 안노도 분밖의 일이었대요. 자, 우리 여기서 뭐라고 하고 있냐면, 자, 강호 안에서 내가 편하게 늙어가는 게 사실 내 분수에 안 맞는 일이래요. 화자가 뭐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화자가 자신의 분수에, 화자가 자연 친화적 삶이 자신의 분수에 넘친다고 여긴다는 거예요. 그런데 심지어 내가 어떻게 했대? 두 아들도 잘 컸대. 장성했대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는 거냐라고 하면은 전부 다 사실 누구 때문이래요? 성은 덕분에. 그래서 임금의 은혜를 입어서 이런 일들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 자연 속에서 늙어가는 거. 두 번째 뭐? 아들이 잘 큰 거. 이렇게. 자, 삼수. 연하의 깊이 곤 병이 약이 효험이 없습니다. 자, 요거 문제, 요거 좀 템플릿이 안 들어갔는데 이거 문제입니다. 자, 밑줄 친 부분을 의미하는 한자성어를 한번 우리 적어볼게요. 자, 연하의 깊이 곤병은요, 연하, 고질, 천석, 고황 요런 단어, 요런 한자성어들로 표현될 수 있고요. 요것은 자연에서 느끼는 즐거움이 너무 커서 생긴 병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자연 친화 정서를 드러내는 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 강호에 지금 계속 자연에서 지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강호에 버려져서 벌써 10년이 됐구나 라고 지금 회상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시간의 흐름 드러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내용을 우리 하나 기억해둬야 되는 건 지금 내가 강호에 버려져라고 하고 있지만 위에서 보니까 얘는 너무 즐거워서 병이 생겼다고 하니 진짜 버려졌어? 아니에요. 진짜 버려진 게 아니라 사실 자기가 스스로 은거한 겁니다. 그래서 자연에 은거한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 그래서 내가 죽지 않고 이 강호에서 계속 시간을 보내는 게 다 임금님 덕분인 것 같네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임금의 은혜덕이다 라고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요, 여기에다가 요거 적어봅시다. 어부사시사요. 자, 어부사시사에서 우리가 성은이랑 똑같은 단어를 찾아가지고 밑줄 쳐라 라고 하면은 뭘 골라야 되는지 우리 생각해 봅시다. 뭘 골라야 돼요? <laughs> 성은이랑 똑같은 단어를 어부사시사에서 찾으라고 할 거예요. 어부사시사 기억 안 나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적어드릴게요. 자, 역구는입니다. 역구는. 자, 이제 어부사시사는 기억 안 나지만 이거는 기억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얘가 성은에다 밑줄 치고 어부사시사에서 똑같은 단어 찾으세요. 의미 이러면서 역구는 찾으시면 되고요. 역구는의 의미는 역시 임금님의 은혜이시다 예요. 그래서 의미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알겠죠? <laughs> 지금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안 배웠어? 어, 했다고 들었는데? 선생님 다시 확인은 해볼게요. <laughs> 자, 전나기 밭비로다 저문 날 오신 손님 보리피 굳은 매어 찬물이 아주 없다. 아휘야 비내어 뛰어라 그물 놓아보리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그냥 간단하게 요약을 해주자면요. 사수의 내용이 뭐냐면 이건 학평에 출제된 부분이 아니라서 그냥 말만 하고 넘어가면 손님이 왔어요. 근데 손님이 왔는데 얘가 먹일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그물을 놓아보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손님이 찾아왔다. 여기서 기억할 만한 내용은 그 다음에 두 번째, 먹일 게 없다. 먹일 게 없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얘가 물건을 막 쌓아놓는 maximalist가 아니야. 미니멀리즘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 말은 결국 소박한 삶을 산다는 거죠. 먹일 게 없는 소박한 삶이다. 내용 물어볼 수 있을 만한 거 그냥 간단하게 정리해드리는 거예요. 적고 있죠? <laughs> 저만 적는 거 아니죠? 자, 먹일 게 없는 소박한 삶이다. 그래서 지금 얘가 이제 물고기를 잡으려 한다.
자, 그 다음에 옷으로 넘어갑니다. 달 밝고 바람이 잔잔하니. 잔이라는 건 잔잔하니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물결이 비단이래요. 자, 우리 밑줄 친 부분 여기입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 지금, 아, 여기래요. 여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물결은 곧 비단이래요. 직유법, 은유법. <laughs> 은유법이잖아요. 좀 전에 얘기했잖아. 뭐뭐 듯이, 뭐뭐처럼 을 쓰면요. 이건 직유고요. A는 B다 형태면 은유입니다. 구분할 수 있겠어요? <laughs> 네. 좀 전에도 우리 이런 거 있었죠. 언제 있었어요? 임금님을 뭐에 비유했었어? 달에 비유했었어요. 이거는 곧 뭐다? 은유예요? 직유예요? 은유다. <laughs> 조금 전에 틀렸던 거잖아요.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달이 밝아요. 그쵸? 그리고 바람이 잔잔해요. 그리고 물결이 비단 같아요. 반짝반짝 한다는 거잖아. 그럼 이런 것들은 다 무슨 감각으로 확인하는 거야? 시각으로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시각적 감각 드러납니다. 자, 단정을 비껴 놓아서요. 우리 단정을 비껴 놓아서요. 우리 오락가락하는 흥을 백구가 많이 즐겨 말려고 하니 이 세상 사람들이 알까 싶대요. 자, 무슨 말인지 하나씩 좀 정리해 볼게요. 자, 하라는 건요. 우리가 많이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이거 사미인곡에서도 나오고 송민곡에서도 나왔어요. 선생님이 굳이 말 안 하고 넘어갔는데 하다라는 것은 많다라는 뜻인 거 기억해 두시고, 지금 보니까 얘가 오락가락하는 흥을 느끼고 있는데 누구랑 같이 느끼고 있어요? 백구랑 같이 느끼고 있어요. 즉 내가 느끼는 감정을 자연도 같이 느끼고 있어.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얘랑 나랑 똑같네. 자연 뭐하고 자연 합일이라고 하고요. 이거 다른 말로 알아요? <laughs> 뭐라고 하는지? 응? 맞아요. 물아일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물아일체, 자연합일 <laughs> 둘 다 돼요. 그래서 기억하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별표 치고 하나 더 적어둘게요. 자, 백구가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백구는 자연합일의 대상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 표현법 하나 더 얘기를 하면은, 자, 백구가 자연합일의 대상인데 그 말은 결국 무슨 말이냐면요. 너랑 나랑 친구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백구를 되게 친근하게 부르잖아. 백구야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마치 백구를 친구, 즉 사람처럼 표현하는 거니까 의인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불렀으니까 돈호법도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세상을 알까 하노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세상이라는 건 방금 전에 말했지만 세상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상, 즉 속세와 대비되는 시어를 찾아야 되거든요. 한번 찾아볼래요? 아, 그 뭐지? 거기에서 전체에서 여기 1수부터 5수까지 다 해서. 강호, 강호 좋아요. 하나 더. 자, 힌트 드리자면 3수에 하나 더 있어요. <laughs> 연하 맞아요. 강호와 연하가 세상과 대비되고요. 그러면 우리 지금 무슨 표현법 사용됐어요? 대조법 사용됐죠. 이렇게. 자, 육수. 모래 위에 자는 백구가 한가합니다. 강호풍치를 네가 지닐지. 여기서 말하는 네가 누구예요? 백구 얘기하는 거죠. 백구가 지닐지, 내가 지닐지. 그런데 그래도 석양의 반범귀흥, 석양에서 즐기는 흥은 너도 나만큼 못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거 그냥 요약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요. 여기에서 위에서는 백구랑 나랑 곧 똑같아. 너랑 나랑 친구였잖아. 근데 여기에서는 근데 그래도 너보단 내가 나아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똑같이 백구가 물아일체 대상이고요. 자연합일 대상 똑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백구보다 더 많이 즐기는 흥취가 드러납니다. 자, 그 다음에 칠수. 식록을 그친 후로 어조를 생애하니 햄없는 아이들은 괴롭다 하지만 강호 한적은 내 분인가 한대요. 자, 여기에서 어조를 생애한다는 건요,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이제부터 고기잡이로 삶을 살 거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부의 생애를 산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요거는 우리 뭐랑 비슷한 거예요? 어부사시사랑 비슷한 거죠. 어부사시사도 어부의 생애를 사시사철을 노래하면서 자연 친화 정서를 드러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건 어부사시사와 공통점이고요.
근데 어부사시사에서는 이미 어부고요. 여기서는 이때부터 이제 어부의 생애를 시작하겠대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해먹는 아이들이 괴롭다 하대요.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요거 하나 더 얘기하고 가야겠다. 자, 별표 치고 이거 보기에 나올 수 있어가지고. 자, 우리 어부사시사하고요, 강호구가의 공통점이 어부의 생애를 사는 거라고 했는데 이때 어부의 의미가 뭔지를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이때 말하는 어부라는 건요, 생계형 어부가 아닙니다. 생계형 어부가 아니라 굉장히 신선적인, 유유자적한 어부를 얘기하는 거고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어옹이라고 합니다. 옹이 늙은이를 높여 부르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부자비하는 늙은 사람을 높여 부르는 어옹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어부사시사랑 강호구가 둘 다 공통적으로 무슨 소리를 들을 수 있냐면 너 진짜 어부의 삶 모르네 라는 말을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현실적인 어부의 모습이 아닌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어부의 모습이 드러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정리했고, 그럼 다시 돌아가서 해먹는 아이들이 괴롭다 하대요. 뭘 가지고? 신선적인 삶을 두고 괴롭다 하대요. 멍청한 거죠. 이런 사람들은 그럼 누굴 얘기하는 거겠어? 이 작품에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해먹는 사람들을 의미하는 거겠어요? 자연에서의 신선적 삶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니까 어떤 사람들이 해먹는 아이들이겠어요? 우리 속세 사람들이. <laughs> 속세의 사람들이 해먹는 아이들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 해먹는 사람들은요, 조금 전에 나왔었던 뭐랑 똑같은 거예요? 세상이랑 똑같은 거예요. 자, 우리 밑줄 치고 해먹는 아이들 밑줄 치고 세상 사람 밑줄 치고 그 다음에 아래 또 보면은 속세 사람들 또 나와요. 거기 다 밑줄 친 다음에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에 109에 있는 여기 반범기웅의 너 딱 밑줄 친 다음에 물어보는 거지.
의미하는 바가 다른 것은 무엇입니까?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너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여기서 그냥 쓱 보면은 너도 나만 못한다라고 하니까 부정적인 사람 같잖아. 속세 같잖아. 근데 여기서는 너가 누구였어요? 백구였죠? 그러니까 이 햄없는 아이들이랑 다른 존재입니다. 그래서 두 강호 한적이 내 분인가 싶대요. 자, 그 다음입니다. 마지막 피, 소저, 무우저리 이런 것들 전부 다 되게 소박한 음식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음식들이 우습다. 어른 대접하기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속세에 대한 화자의 비판적 어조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나의 지금 자연에서의 소박한 삶을 보여주는 거죠. 조금 전에 그 손님 나왔었던 부분이랑 똑같이 내가 어른 대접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음식들만 가지고 살고 있다. 그래서 남은 셔 이름 말이 초좋다 한다. 여기 이거는 햄없는 아이들이랑 똑같은 의미예요. 속세 사람들. 그런데 이도 지금 이렇게 소박하게 사는 것도 나의 분인이 분내사 한다. 그 분에서의 만족해서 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채워볼게요. 남은 셔가 뜻하는 것은 뭐라고요? 맞아요. 속세 사람들이라고요. 그러면 남은 셔와 대비되는 시어는 무엇이냐? 이입니다. 자연에서의 소박한 삶. 그래서 화자는 현재 자신의 소박한 삶에 만족하고 있고요. 우리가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안분지족 단표누황이라고 합니다. 하나 더 적을까? 단사표. 좋습니다.